원인이 뭔가 알아봅시다. 크게 원인은 세 개예요. 임신이나 애를 낳다 다치고 뚱뚱해요, 나처럼. 그런 사람이 폐경이 됐어. 그 세 가지 원인입니다. 임신, 골반 자체에 변화를 줄 수가 있죠. 임신 자체, 태반에서 나온 호르몬 때문에 골반이 벌어져요. 골반 근육이. 아이를 낳을 때 다칠 수가 있고, 자궁을 드러내거나 암 수술을 받으면서 골반 조직을 손상 입히는 이런 이유. 신경학적 원인이라는 경우는 절박성 요실금과 관계가 많은데, 척추 손상이나 또는 뇌출혈 같이 이런 병을 앓게 되면 방광을 조절하는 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오줌을 자주 보거나 막 자기도 조절 못하는 게 생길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습관이 변해서 그렇게 되는 게 제일 많아요. 그 다음에 생활 형태 중에는 이런 테니스 선수, 뜀뛰기 선수, 그 다음에 노화. 정상과 요실금이 있는데 방광은 둘 다 정상이에요. 어디가 문제죠? 얘는 여기 골반 바닥에 근육, 인대가 튼튼해요. 그래서 여기를 딱 막아놨죠. 근데 여기는 어때요? 애기 낳을 때 늘어지고 다치고 터지고 나이 먹으면서 힘 빠지고 뚱뚱해가지고 배 압력이 증가돼서 막 전달되고 하니까 얇죠? 찌그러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열렸죠. 그걸 또 한번 똑같은 내용인데 이해하기 쉽게 하자면 아까 봤던 근육의 바닥이 여기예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딱딱하면은 이 소방관이 호스가 이렇게 물이 나오고 있는데 밑에 바닥이 딱딱하면 꽉 누르면 호스에서 물이 안 나오죠. 근데 여기는 지금 보니까 바닥이 진흙탕인가 봐요. 진흙탕이면 밟으면 같이 호스도 들어가니까 완벽히 닫히지 않죠. 밑에 저항이 없으니까. 그래서 얼굴을 적시게 돼요. 병원에 오면 진단합니다. 의사 선생님도 만나고 뭐 배뇨일기 같은 걸 뭘 쓰라고 하고, 뚱뚱할 수 있으니까 키하고 몸무게를 재고, 배가 어떻게 뭐 임신 중에 변화가 있었나, 골반의 바닥에 문제가 있나, 방광이 빠진 건 아닌가, 소변 피검사하고 이런 내진들을 하게 되고 검사들을 하죠. 그런데 이제 옛날부터 많이 했던 간단한 방법이고, 특히 외래에서 제가 많이 쓰는 거는 바닥이 튼튼하면 여기다 지금 면봉을 집어넣은 거예요. 기침을 해보거나 하면은 이게 많이 안 움직여요. 근데 밑에가 되게 약해요. 그럼 힘이 없으니까 출렁출렁해서 삼십 도 이상의 각도를 보이면, 아, 이 사람 정밀검사 해야 되겠네. 근데 이제 이것도 안 해요. 쳐다보면 바로 알아. 들썩들썩해요. 요도 밑에가. 조금 더 정확한 건 없을까? 추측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럴 때는 우리가 물을 먹이고요. 환자분들한테 한 시간 동안 여러 가지를 시켜요. 계단 올라가봐, 앉았다 일어나봐, 뭐 이런 일들을 시키면 그때 패드에 얼마나 적시나를 가지고 무게를 재서 진단하는 방법도 있어요. 확진을 하기 위해서. 이건 우리나라만 해요. 외국에는 이런 검사를 안 합니다. 왜? 앞에 두 가지만 가지고 의사가 판단해서 검사하면 되는데 문제는 의료 비용 때문에 그래. 우리나라는 나라에서 비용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내주기 때문에 아무나 수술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복잡한 검사를 꼭 하게 만들어요. 환자분한테 항문하고 요도에다 기구를 넣고 그 안에 물을 넣으면서 마치 방광이 찰 때 느낌을 먼저 체크하고 방광이 어느 정도 차면서 기침을 시켜서 언제 오줌이 나오나 그때 압력이 얼마인가 이런 것들을 재는데 한 이십 분? 이렇게 해서 확진을 했으면 수술할 거냐 말 거냐가 결정이 됩니다. 근데 이거 뭐냐면요, 이 중에서도 아주 중증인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얘기한 건 요도 근처에 인대가 약한 경우는 거기에 아까 말했듯이 나무 판때기만 꽂아주면 되는데 이걸 방치하면 요도에까지 영향을 줘요. 방치하지 않아도 암 수술을 하거나 방사선 치료를 하거나 폐경이 되거나 이런 다치지 않은 것과 다른 이유로 여기를 다치면 요도 자체까지 영향을 줘요. 이거 이해되세요? 이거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되게 중요한데, 이게 지금 수술할 때 쓰는 테이프예요, 실제. 근데 요 파란색 원래 인대가 이렇게 있어서 요게 바닥이 딱딱하면 딱 이렇게 멈춰서 오줌이 안 나와야 돼, 요도라고 봤을 때. 근데 이게 기능을 못하면 다른 데서 떼다가 붙이기도 해요. 근데 지금은 이런 테이프가 잘 나와서 요거를 딱 껴주면 대신 역할을 해서 열려있지가 않아. 닫혀. 이런 원리입니다. 근데 이 지금 하얀색이 요도라고 봤을 때 아까 말한 여러 가지 방사선, 노화 뭐 이런 경우에는 이 요도 자체 괄약근에 이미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아까 말한 요역동안 검사를 하면 그런 분들은 수술이 되게 커져요. 그런 분들이 일 년에 몇 분 계세요. 대부분은 괜찮은데 그렇게 가게 되면 지금 말하는 간단한 수술 해결이 될 수 없어서 이거는 피해야 되고 수술해도 결과가 안 좋아요. 왜? 막 수술도 배를 열어야 되고 입원해야 되고 하는데도 수술 결과도 좋지 않아요.